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감동과 혼란함 그리고 어떤 그지 같은 반전까지 모든 것들이 들어있는 그런 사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끝까지 보세요. 봅시다. 제목, 예전에 편의점 알바하다가 술집 여자를 울렸는데요. 야! 혹시 보고 있냐? 내 인생 물어내라 너 이씨. 원제, 편의점 알바하다가 술집 여자 울린 썰. 이 채널에 이런 걸 쓰는 거 그게 안 되는 거라면, 그렇다면 영자님이 제 오뎅이랑 같이 싹둑 댕강 잘라주세요. 참고로 이거는 약 10년 전에 있었던 일이고요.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저는 고졸입니다. 당시 졸업하자마자 군대부터 가려고 일찍 지원을 넣은 후에 입대하기 전까지 띵가띵가 놀자 싶어가지고 편의점 알바를 시작했죠. 신림역 근처에 위치한 편의점인데 뭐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거기가 아침 저녁 할 거 없이 사거리가 전부 사람으로 수두룩 빽빽인 곳입니다. 또 모텔도 오지게 많아가지고 야간에도 장사가 되게 잘 되는 그런 그지 같은 곳이죠. 그리고 그 운명의 날, 때는 무더운 한여름이었습니다. 완전 그지 같은 게 군대 소식이 너무 없어가지고 편도리를 6개월 차 그렇게 달려가고 있었는데요. 그날 저 혼자 야간 물류 정리를 하고 있던 중에 외부 테이블 쪽에서 갑자기, 그리고 엄청 요란하게 막 드라라락 드라락 탁탁탁탁탁 이렇게 의자를 심하게 끌고 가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그지 같은 진상 새끼냐 이러고 쳐다보는데, 헐, 도대체 술을 얼마나 처마셨는지 자기 몸도 제대로 못 가누는 여자가 어떻게든 의자에 앉으려고 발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검은색에 가까운 진한 청색 스키니, 가슴골 살짝 보일락 말락하는 회색 티셔츠에 거기다가 굽 살짝 입고 그 뭐야 엄지발가락에 끼워서 신는 신발 있죠. 그거랑 또 샤넬 로고가 대문짝만하게 팍 박혀있는 핑크색 가방까지, 딱 봐도 클럽에 다녀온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리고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모습이 잊히지가 않는 게, 일 보다가 잠깐 한가해져서 담배 피러 나갔을 때 보니까 이 언니 술에 완전 개떡이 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절대 일반인 수준의 외모가 아니었어요. 아, 진짜 오지게 이쁜 거요. 아마 멀쩡한 상태로 봤다면 그 자리에서 바로 고백해가지고 혼내줬을 겁니다, 제가. 여하튼 그 누나는요, 그 많던 물류 정리가 끝날 때까지 뭐 자는 건지 아니면 정신줄을 놓은 건지 뭔지 의자에 앉아가지고 고개만 휘청휘청 휘청휘청 이러다가 갑자기 매장 안까지 들릴 정도로 허공에다가 쌍욕을 박아요. 막 뭐라 뭐라 하면서. 그리고는 제가 있는 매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때 시간이 새벽 3시였나 그랬었는데요. 솔직히 안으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별로 신경을 안 썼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막상 안으로 기어 들어오니까 아씨, 어떤 진상짓으로 내 기분을 알처럼 만들까 싶어가지고 저도 모르게 졸라 긴장하고 있었는데, 왜? 경험이 많거든요.
근데 이 누나 별다른 움직임 없이 바로 아이스크림 통을 팍 열더니 메로나 하나를 꺼내들고는 바로 카운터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웃겼던 게 아이스크림 통은 완전 대차게 쾅 이러면서 열어 제끼더니 정작 카운터에선 완전 공손하게 올려놔요. 그리고 혀가 완전히 다 꼬부라진 말투로 이거 얼마야? 이러는데 아이씨 졸기 졸라 귀여워. 바로 고백각이었죠. 뭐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메로나 당시 편의점 기준 1,000원이었고 공교롭게 실이 그때 1+1까지 하던 때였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1,000원이고요. 1+1 행사 상품이라서 하나 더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러니까 말없이 휘청휘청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통을 또 열고 메로나 하나를 집어와요. 그리고는 활짝 웃으며 이거 사장님 드세요 라며 저한테 쓱 밀어줍니다. 근데 그때 당시 저는 모쏠에 여자 경험이 전무했던 터라 뭐야 이 누나 나한테 관심이 있나? 뭐지? 뭘까? 응? 이렇게 여러 혼란함을 겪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건 프로포즈였어요. 붙잡았어야 했는데 이런 그지 같은. 여하튼 뭐 주는 걸 거절할 이유는 없었던 터라 바로 감사합니다 이러고 계산하길 기다리는데 헐, 이 누나가 갑자기 자기 가방을 잃어버린 것 같다면서 막 울먹거리기 시작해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 엄청 튀는 가방이라 저도 처음 봤을 때부터 눈에 확 들어온 만큼 진짜로 없는 거야. 없는 게 보여요. 그걸 바로 알아가지고 서둘러 카운터 문 제끼고 완전 멋있게 딱 2초 만에 외부 테이블 위에 올려져 있던 그 가방을 찾아줬죠. 그러자 배시시 웃으며 핑크색 샤넬 가방 안에서 핑크색 샤넬 지갑을 꺼내고 다시 그 안에서 파란색 신한카드를 꺼내는 그 장면은 뭐랄까? 이게 얼마나 기괴했는지 여러분들은 절대 모를 거야. 안 본 사람은 몰라요. 여하튼 계산 끝나고 바로 밖으로 나가길래 아이고 조용히 끝나서 다행이다 라는 마음에 한숨 돌렸는데요. 응? 이 누나가 집은 안 가고 다시 외부 테이블 의자에 털썩 주저앉더니 메로나 먹방을 시작합니다. 막 으작으작 씹어 먹는데 이 역시 기괴했죠. 사실 우리 편의점은 새벽 4시부터 7시 전까지가 가장 한가한 시간대라 이때 최대한 빠르게 청소를 끝내고 카운터 의자에 앉아서 아이스커피 한 잔 빨면서 말이죠. 마루마루를 보는 것이 이 지루하고 그지 같은 야간 알바의 유일한 버팀목이었는데 이거는 이제 웹툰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 누나가 방해를 하네? 그러니까 미친 속도로 매장 청소 끝내고 외부로 나갔더니 헐, 아직 있어. 매장 안에서 안 보이길래 집에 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테이블에 엎드려가지고 폰을 보고 있었던 겁니다. 아니 몇 시간 동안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요? 집에 안 가고? 어? 집에 가지도 않고 말이야. 계속 죽치고 앉아서 혼잣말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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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얼거리는 거 애써 무시 빠르게 청소 끝내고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이 누나가 저기야 이러면서 저를 불러요.
제 유일한 평화에 금이 가는 게 눈이 보이는 그런 그지 같은 기분. 알바 경험 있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정말 믿기 싫었지만 어쩔 수 없이 에? 저요? 이러면서 보니까 이 누나가 여기 알바 구해요? 아니 이건 또 뭔 뚱딴지 같은 소린가? 왜 나한테 이런 걸 물어보는 거요? 라는 생각을 하는데 바로 그때 뒤에 있는 문을 보니까 평일 오후 아르바이트 여 구함 이렇게 적혀있네요. 솔직히 저야 야간 알바에다가 또 한가한 시간도 있으니까 어떻게든 혼자 버티는 거지만 당시 그 편의점 오후 시간대가 완전 개빡신 곳이에요. 헬이죠 헬. 낮에는 카운터에 두 명씩 세워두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도 못 버티고 계속 탈주하는 여자 알바생을 내가 몇 번이나 봤거든. 역시 그때 그 점장이 지금 생각해도 그래요. 개빡대가리요. 왜? 이게 카운터에만 세워놓는 게 아니고 엄청 빡센 그 오후 물류도 시키는데 그걸 버티겠냐고. 심지어 남자들도 똑같아. 다 도망가요. 그래서 아이씨 이건 아니지 싶어가지고 솔직하게 다 말을 해줬습니다. 지금 알바 구하는 거 맞고요. 여성분을 구하는 것도 맞는데 여기는 여자가 일할 만한 그런 환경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장담하는데요. 일주일만 버텨도 진짜 잘한 겁니다. 뭐 그래도 정하고 싶으면 저기 적혀있는 번호로 내일 점심쯤에 전화하면 돼요. 등등등 이런 식으로 뭐 말을 해줬죠. 그러자 이 누나 술이 떡이 된 상태에서도 이게 얼마나 거지 같고 고된 일인지 제대로 인지를 했나 봅니다. 아무 소리 안 하고 다시 폰만 들여다보더라고. 그래서 저도 얼른 외부 청소 마무리하고 루루랄라 마루마루 볼 생각이 들떠 있는데 이 누나가 또 저기요. 아이씨 진짜 거지 같네. 그런데도 뭐 사람을 부르니까 어쩔 수 없이 대꾸를 했는데요. 대뜸 저기요, 제가 무슨 일 하는 줄 아세요? 이러더니 묻지도 않은 개 거지 같은 소리를 나불대기 시작합니다. 사실 뭐 처음 딱 봤을 때 그 이미지가 클럽에서 술 졸라 처먹고 비틀거리며 거리로 나왔더니 웬 미친 꼰대가 들이대가지고 성희롱 같은 거 당하고 그래서 기분 잡쳐가지고 혼자 편의점으로 달려와서 혼자 또 메로나 처먹는 직업이 있다면 그게 바로 너지 너. 너야! 라고 확 뱉어버리고 싶었지만 그럴 수는 없잖아. 그래서 그냥 적당히 아니요 모르겠는데요 이러고 대충 무시를 하려고 했죠. 그런데 이 누나가 나 술집에서 일해요 로 시작해가지고 오늘은 뭐 진상이 술을 자기 치마에 콸콸 부어 옷을 다 버렸다니, 또 얼마 전에는 엄청 무서워 보이는 조폭들 여러 명이 와가지고 너무 무서웠다니, 또 예전에 자기랑 안 좋게 헤어진 전 여친과 너무 닮았다는 이유로 머리채 잡고 때리려고 해가지고 경찰서를 갔다느니 등등등 본인 신세 한탄을 합니다. 아씨, 내 평온을 깨트린 죄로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러고 싶었지만 이런 거지 같은 가까이서 보니까 얼굴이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그냥 들어줬죠.
뭐 하는 말이 그래요. 나는 이 일이 너무 정말 싫고 아니 혐오스러운데 그래도 돈은 많이 벌어서 그만두기가 힘들어. 재수하고 대학 겨우 졸업했는데 막상 졸업하고 나오니까 하고 싶은 거 하나 없고 혼자 사니까 돈은 또 필요하고 어찌어찌 하다가 20대 후반에 술집에 가봤는데 처음에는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고 술도 마시고 그러는 게 너무 재밌고 또 가끔 2차로 나가면 하룻밤 자고 났을 때 그날은 돈이 또 뻥튀기 되는 게 너무 신기해가 좋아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30살 먹고 아직도 이러고 있다. 이러면서 막 뭐라 뭐라 하는데 처음에는 이게 뭔 개소리요. 왜 이런 얘기를 나한테 하는 거요? 하고 싶은 말이 뭐지? 싶었지만요. 가만히 듣다 보니까 그랬습니다. 이 누나가 그 일을 시작하면서도 그랬지만 아직까지도 숨어있고 떳떳할 수 없는 일이다. 너무 괴롭고 슬픈데 그런데도 그만두질 못하니까 그게 너무 무섭다. 뭐 이런 말을 하는 거였어요. 특히 뭐 본인 스스로도 자기 몸매랑 얼굴 이쁜 걸 잘 아는지 뭐 결국 이게 얼굴이랑 몸으로 먹고 사는 일인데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더 이상 이걸 못하게 되면 그때는 뭘 먹고 살아야 되는지 막막하다. 이러는데 문제는 그러니까 돈이야 돈. 그러니까 본인은 남처럼 평범하게 알바를 하거나 어디 콜센터를 들어가면 분명 얼마 못 버틸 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돈이 이 정도로 안 벌리면 절대로 안 된대요. 그렇게 끊기지 않고 쏟아내는 그 그지 같은 한탄을 듣던 중에 문득 전날 명절 때 저희 큰 고모가 하셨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다지만 내가 나중에 하게 될 일의 귀천은 스스로 정하는 것이다. 말 그대로 지금 내가 막노동을 하고 있어도 그 일에 자부심을 느끼고 나이기 때문에 이 일을 할 수 있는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라 이런 뜻인데 저희 큰 고모가요. 말은 이렇게 해도 꼰대 같은 느낌이 전혀 없어요. 저한테 온갖 예절이란 예절은 다 알려주신 그런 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편한 건 단 한 번도 못 느꼈으니까. 여하튼 그때 들었던 그 얘기를 그대로 전해주면서 내가 지금은 편의점 유니폼을 입고 있는 처지라 남들 눈에는 천해 보일지는 모른다. 허나 사실은 내가 이 편의점의 점장이다 라고 말을 하면 그래도 천해 보일까? 실제로는 점장이 아니지만 점장같이 행동을 하고 손님을 대한다면 그래도 남들이 나를 무시할까? 어? 당신은 지금 어쩔 수 없이 그 일을 하고 있지만 남들의 그런 시선을 어쩔 수 없다고만 하는 건 좋지 않다고 본다. 그 술집 주인도 처음에는 오직 돈만 바라보고 시작했을지도 몰라. 남들의 안 입고 온 그지 같은 시선을 견디는 게 힘들었겠지만 지금 돈 많이 벌어가지고 어떤 자부심을 느끼고 있을 수도 있다. 등등등등등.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아, 물론 이렇게까지 멋있게 말을 하진 않았고 그냥 대충 이렇게 얘기를 해줬더니까 그 누나가 흰새 한탄하던 거 딱 끊고 엄청 조용해지는 겁니다. 개뻘쭘했죠.
그래서 완전 어색하게 한 몇 초 정도 가만히 있다가 손에 들고 있던 빗자루 집어넣으려 들어가가지고 유리창 너머로 테이블을 쓱 봤더니 아이고, 이 누나가 어깨 들썩들썩 막 끄끄거리며 울고 있는 겁니다. 뭐 제가 엄청 잘 나가는 인싸였다면 바로 달려나가가지고 어떻게든 달래서 뭐 돌려보내거나 그것도 아니면 뭐 어떻게 어떻게 좋은 관계까지 갈 수도 있었겠지만 당시 그런 거 하나도 모르는 모쏠 아다라가지고 그냥 그대로 매장 안에 박혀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완전 불편하게 카운터 의자에 오뚝 앉아 있었죠. 그리고 한 대충 10분 정도 지났을까? 그 누나가 눈 시뻘건 채로 쓱 들어오더니 담배 어떤 거 피우냐고 물어와요. 그래서 디스요 이랬더니 이렇게 말을 하니까 두 갑을 달랍니다. 그리고 그걸 계산하고 바로 저한테 쓱 밀어주고는 진짜 완전 공손하게 감사합니다 이러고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그 후로 두 번 다시는 못 봤죠. 솔직히 그때 당시엔 어린 마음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호감을 샀을 수도 있으니까 언젠가 한 번은 또 와주겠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나이가 든 최근에 그때를 떠올려보면 부디 그날 극단적인 선택만은 제발 안 했기를 이런 생각이 듭니다. PS. 이름도 모르는 당시 30살 예쁜 누나에게 지금도 누나가 그 일을 하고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힘을 냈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때 이후로 왠지 모르게 연상에게 끌리게 되었고 지금은 그게 너무 심화돼가지고 결국 임자 있는 유부녀와 순애를 하다가 얼마 전 돈 1,500만 원 깨졌다. 이씨. 책임져 이씨. <laughs> 댓글 1번. 이런 미친! 야! 잘 나가다가 마지막에 왜 이래 이거? 어? 2번. 유부녀랑 무슨 순애를 해. 그건 순애가 아니지. 대댓글. 뭔 소리여? 순애할 수도 있지. 나는 임자 있는 유부녀랑 같이 손잡고 마트 장 보는 거 그게 내 소원이라고. 3번. 근데 그 누나 펑펑 운 거 보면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도 모를 일이에요. 이것도 뭐 아마 마지막은 웃기려고 한 말이겠죠. 설마 진짜. <laughs> 근데 이게 참 그런 딜레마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저기 빠진 여자들이 잘 못 나오는 이유가 돈이거든. 크게 벌다가 평범하게 일해가지고 벌라니까 이게 성이 안 차는 거야. 이게 노름꾼들이, 그 노름에 빠진 사람들이 잘 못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 아닙니까? 노름을 하면은 막 맨날 꼴지만 어떻게든 한 번에 크게 딸 때가 있거든. 그 맛을 못 잊고 밖에 나와가지고 푼 돈으로 벌라니까 안 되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 하다가도 계속 가고 계속 가고. 아무튼 이런 거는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라고 봐요. 감사합니다.